자, 61번 봅시다. 양수 A의 소수 부분을 이걸 뭐라고 하지?
가로.
가로로 할까? 뭐 브라켓이라고도 하고.
Bracket?
브라켓, 뭐 괄호 그 약간 뭐 아무튼 괄호를 할게.
Blanket, blanket.
그냥 괄호 A라고 할 때 괄호 A가 100A랑 같아지는 그 A 값을 댈 수 있는 번호를 물어봤어. 그러면 요 놈이 소수를 나타낸다 했지. 그래서 그 의미를 한번 되짚어보면 1.1에 괄호를 하게 되면 얘는 누구 나온다? 1이 나온다는 얘기야. 왜? 소수 부분을 나온다니까. 이 소수 부분을 적어주라는 얘기인 거야, 결국은. 뭐 0.1해도 상관없어. 어차피 소수 부분을 나타낸 거니까. 뭐 0.1이라고 해도 된다고. 소수 부분이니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괄호 A가 100A랑 같아지길 원하는 거잖아. 그 말의 뜻은 뭐냐면 100을 곱했을 때 그 소수 부분이 같아지길 원하는 거야. 그럼 실제로 1번 하나만 해도 딱 되겠지. 왜냐하면 괄호 3.53 땡이라는 거는 요놈의 값은 누가 나오냐면 5333, 이거 그냥 0점 붙여줄게. 이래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100을 곱해보자. 100 곱하면 누구 나와? 353 이거잖아. 여기 뒤에 이거 있으면 이거잖아. 그럼 얘는 실제로 적어주면 그 353 점 있고 이게 3 이래 되는 거잖아. 소수 부분만 봐봐. 소수 부분 다르잖아.
이거만.
그래서 2번도 볼게. 얘 바로 적어줄게. 2번. 2번은 9.235니까 소수 부분만 보면 235, 235가 되는데 100이 됐다라는 거는 여기 두 칸 뒤로 당겨주면 923.523523 다르지? 3번은 12.31444444 12.314 이건데 얘 100 곱해주면 1231.4 앞에 다르지? 자, 4번 봅시다. 4번 보면 당연히 17.9191 여기 뒷부분을 보는 건데 두 자리 앞으로 당기면 1791.9191 둘이 같네. 소수 부분이 같지? 그래서 얘는 4번이 답이 된다. 여기는 당연히 다르겠지. 두 자리만 옮겨도 2114.5454 545454가 나오는 거고 얘는 145454545. 그래서 다른 게 나옵니다. 답은 4번.